네, 안녕하세요. 토이탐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난감은요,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인데요. 피그마에서 발매한 썸머워즈 킹카즈마와 러브머신 액션 피규어입니다. 그럼 먼저 피그마 썸머워즈 킹카즈마입니다. 650번이 넘어가는 마당에 킹카즈마는 81번으로 굉장히 초기 제품인데요. 애니메이션 썸머워즈가 개봉한 2009년에 발매했습니다. 발매 정가는 3,143엔이었습니다. 박스 앞면에는 장난감을 직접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박스 뒷면은 장난감의 여러가지 활용법이 그려져 있습니다. 구성품은 킹카즈마 본체와 켄지의 아바타, 그리고 기타 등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킹카즈마의 손파츠이고 진노우치 가문의 깃발과 스탠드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킹카즈마 본체를 살펴보면은요, 애니메이션 속 모습을 굉장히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호리호리하게 생겨서 가동성도 꽤나 준수합니다. 손파츠는 쉽게 교환할 수 있게 아주 잘 설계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사실 진짜 큰 단점 하나가 있습니다. 손을 교체할 때마다 장갑에 있는 이 돌기를 계속 뺐다가 끼웠다가 해야 해서 이거 아주 아주 번거롭습니다. 귀찮아요. 그리고 은근히 잘 빠져서 분실에 정말 조심해 주셔야 하고요. 중고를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 꼭 있는지 체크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일체형으로 만들어줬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굳이 교체형으로 만들 이유가 없거든요. 다만 설명서에도 친절하게 교체 방법은 나와 있습니다. 켄지의 다람쥐 아바타도 들어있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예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세워놓을 수 있도록 베이스도 포함되어 있어요. 다음은 피그마 썸머워즈 러브머신입니다. 넘버링은 83번이고요. 킹카즈마와 마찬가지로 2009년에 발매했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82번 피그마가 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82번은 보컬로이드 메구리네 루카라고 하는데요. 저는 잘 모르는 캐릭터네요. 모르는 척 아니고 진짜 몰라요. 발매 정가는 킹카즈마보다 약간 더 비싼 5,028엔이었습니다. 그럼 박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러브머신과 구성품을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뒷면에는 러브머신의 액션 포징과 구성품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알려주고 있습니다. 러브머신 본체를 살펴보겠습니다. 헤드의 조형도 그렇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아주 잘 잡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속 모습을 진짜 정말 잘 표현해 주었어요. 애니메이션 속에서 항상 섬뜩하게 웃고 있기 때문에 추가 표정은 없는데요. 대신 눈알을 바꿔서 시선을 교체해 줄 수 있습니다. 좌우, 그리고 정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죽방 맞는 켄지 아바타도 들어있는데요. 사실 약간 중복되는 느낌이 있으니까 차라리 변신 전 모습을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이 다람쥐 아바타가 애니메이션 속에서 큰 역할을 하는 것도 없는데 두 번이나 넣어주다니 이거 비중을 너무 많이 준 것 같아요. 애니메이션 속에서 등장하는 러브머신의 헤일로도 착용할 수가 있는데요. 등 뒤에 투명색 고정 파츠를 활용해줘야 합니다. 너무 얇아서 좀 파손 걱정은 되는데 조심해줘야 할 것 같아요. 열쇠 꾸러미도 함께 들어있는데요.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표현해준 건 감탄이 진짜 나오더라고요. 열쇠 모양은 같은 모양 없이 전혀 다르게 표현해 주었는데요. 패키지에 하나하나 개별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팡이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러브머신 진짜 잘 나오긴 했는데 아쉬움이 있다면 바로 가동성인데요. 하체와 허리의 가동성이 그다지 좋진 않아서 포징이 좀 제한적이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애니메이션 썸머워즈에 등장했던 킹카즈마와 러브머신을 살펴보았는데요. 제가 2019년에 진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나중에 제대로 리뷰하겠다고 했었거든요. 그 약속 7년 만에 지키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정말 멋진 장난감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다시 보더라도 애니메이션 속 모습을 정말 잘 표현하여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애니메이션 썸머워즈를 재밌게 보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무조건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욱 재미있는 장난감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